그리고 그 클레어 인형탈 눈썹 움직인다고 착각하시는데 저거 눈썹이 아니라 그 액세서리 그 귀입니다. 귀. 코스튬이랑 별개로 그 액세서리 그 콩지 파츠 있죠. <laughs> 그건데 같이 껴놔가지고 저렇게 보이는 거예요. 와, 이걸 로보이한테 쌌네. 와, 지릴 뻔했어요. 이거 미련 없이 오른쪽 뛰, 뛰는 게 나아.
많이 배웠습니다.
야, 엘리야! 아, 티도핑 할걸. 아니, 안 맞을 줄 알고, 아니, 안 맞을 줄 알고 그냥 티 안 샀는데. 아, 군필이셔. 군필 엘리는 조금 빡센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뭐, 어디가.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 어우, 야, 미안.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아요. 빠집니다.
어, 뭔가, 뭔가인데. 야, 우리 근데 타워를 언제 깨? 아니, 적팀님들아, 우리 타워 하나를 깨고 싸우죠, 이거. 아니, 뭐, 롤임? 아니, 뭐, 라인 하나씩 잡고, 뭐, 우리, 뭐, 라인전 하는 거임? 타워 언제 깨, 이거? top 승리. <laughs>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아! 박 완료. 웨슬리 핵 그렇게 쏘는 타입? 박 완료, 그냥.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저한테 핵이 떨어질 거란 생각 자체를 못했음.
아 미안.
모감시다.
어 잠깐만. 어 그래도 엘리 잡았는데?
진정해.
아니 프리즘 지렸는데요? 엘리 뭐야 엘리 뭐야 엘리 뭐야. 근데 이거 평타 쓸 때 한 번만 누르면 된다는 거 머리로는 이게 알겠는데 자꾸 두 번 누르네. 손가락 아프게. 아니 손가락도 별로 안 좋아가지고 말이 누르면은 손가락 아파하면서 이거는 왜 자꾸 이러는 거지? 이제 꾹 누르면은 카인 평타처럼 다 나가요 그냥. 아 근데 좀 약간 다르긴 하다. 이게 한 번 쏘고 그러니까 다시 눌러야 돼.
꽉 깨무세요.
공지 되나? 아 안되겠다. 아 이거 원거리 trooper인데 하필 론이랑 클레어라. 안돼.
흔적도 없이
아!
별거 없어.
티 사죠? 지금 객기 부리면서 티 안 살 때가 아닌 것 같음. 이게 노티로 자꾸 까보니까 아니 별똥별이 그냥 핵임 그냥. 아니 별똥별이 쿨 타임 십몇 초밖에 안 되는 핵임 그냥. 뭐야 반핀데?
내가 잡습니다.
아니 진짜 미치겠네. 오히려 앞으로 뛰어. 웨슬리 방심했죠. 죽여주마. 아 근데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아!
아, 투르키 딸피긴 한데! 아우, 진짜. 그래도 삼 장 나왔습니다, 클레어. 아니 이러니 저러니 해도 나도 딜러라는 거임. 어? 삼 장 나오고 목걸이 두 개 찍고 이러면은 적팀도 아프다는 거임. 진짜 오늘 운동 많이 된다, 클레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라이언님. 아니 이 사람이 일장 일모네. 왜 이렇게 아파? 근데 아예 시바랑 같이 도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겠는데? 이게 삼 딜러인데 근딜이 시바여가지고 근캐를 봐주기가 힘들거든요, 들어오는 거. 근데 나랑 로디 이게 라이언 막 이 막 스무스하게 이게 잘 안되네. 그러니까 이거 뺑뺑이 누가 누가 뒤를 더 잘 잡나 그 게임 해야겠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야. 약간 진하스타일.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방금 프리즘 궁은 진짜 약간 좀 진하스타일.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잘하고 잘하고 잘하고. 아니 못하고 언급한 거 아니, 아 왜 이렇게 세? 아니 죄송한데 이게 왜 비난이에요? 저기요, 이게 왜 비난이야? 이거는 아니 리스펙 아닌가? 아니 아니 잘했잖음. 진짜 적당히 싸라. 아이고 병 맞췄대요. 엘리 병 맞췄대요. 엘리 별도병 쌌는데 병 맞췄대요. 엘리 거리계산 잘못해가지고 병 맞췄대요. 다 봤음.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혹시 약간 없어 보였나요? 어린아이를 상대로 좀. 아니 근데 저거 캐릭터가 어린아이인 거지. 아니 내 내용물 속은 아니잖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이거야. 아니 이거야 이거. 아니 프리즘 궁이 근데 맛있긴 하다. 아야. 아니 정신 차리니 머리 위에 육백팔십 원이라 현상금이? 아니 이것도 시스템이 알아봤나요? 아니 이 클레어 범상치 않다. 응? 이 클레어 뭔가 느낌이 있다. 아니 시스템이 또 판단을 해버렸나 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럴 때 오히려 가만히 있으면 돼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빈씨 스타일. 절어버리고 약간 빈씨 스타일이고. 아 지송 지송. 아 이상하다. 아까는 진하스타일로 잘 됐는데. 아니 인류와 섬유를 왔다 갔다 하는 그냥 미친 게임이네 이거. 아 개아깝다. 이거 트로피 조금만 적었어도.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아! 근데 에바 살렸죠? 에바 호감도 안 떨어졌죠? 에바 살렸죠? 궁으로 홍 하긴 했는데 벽이 <laughs> 아니 이거는 라이어를 고소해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모르셨나요? 사이퍼즈의 미연시입니다 여러분들. 아니 요즘 그 인기 많다는 페스다? 아니 사이퍼즈도 그거 보지 못한 미연시야 이거. 아니 아군과의 호감도가 떨어지면 게임을 지는. 아, 아이씨. 아. 아오 그만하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아씨. 보감도가 마이너스가 되었습니다. 사망하였습니다. 아니 근데 마지막에 약간 진하스타일로 해야 되는데 마지막에 빈씨 스타일로 절어가지고, 아니 중간에 중간에 이렇게 역전할 때 진하스타일 나왔는데 마지막에 빈씨 스타일로 절어버려가지고 이거. 아니 이공으로 재미를 그렇게 못 보긴 했는데 그래도 이공으로? 오, 노잼 개사기 딸깍꿍 한다. 근데 이 딸깍꿍이 마냥 쓰기 쉽진 않다는 거예요. 이 딸깍꿍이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기어쓰리 또는 뭐 초진공 마냥 약간 개쩔은 존재감을 보여주진 않는다는 거예요. 생각보다 조금 밋밋하다는 거예요. 공포 터지는 스택이 이게 막 육 스택 이렇게 쌓여야 되니까 생각보다 그런 느낌까지는 아니란 거예요. 근데 맞긴 하죠. 어, 사실 당하는 입장에서는, 당하는 입장에서는 좀 불쾌하긴 하지.
복장에 조금 신경을 여기입니다.
아,
성약 견디십시오. 정신이 드십니까?
어, 근데 살짝 빼야겠다, 이거.
통제성공. 다가오는 겁니까? 마단초! 참으십시오. 편히 쉬게.
얘들아, 나 좀, 좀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공간이 켜놔가지고?
떨리시는지 여기입니다. 해야 할 게임입니다.
어, 근데 확실히 이런 거는 진짜 좋다.
편히 쉬게.
아니, 나 잡아봐. 들어와, 들어와. 아니, 들어와, 들어와. 약간 이런 느낌은 진짜 괜찮은데?
복장에
어?
두려움 제가 계책이 하나 있습니다. 견디십시오.
많이 따긴 했는데.
여기입니다. 해야 할 게임입니다.
아, 이게?
디 아바던.
공격받고 있습니다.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아이, 진짜. 아이, 웨슬리야. 아니, 정말 웨슬리를 잘 활용하는구나, 이 자식.
견디십시오. 편히 쉬게. 성약 통제 성공.
아, 사고 났네.
몸만 죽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제 리더십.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여긴 두렵지 않습니까? 편히 쉬게.
혹시 망했나요?
성약을
야, 공포 걸려서 걸어가다가 구르기는 뭐야?
환영이 필요하겠군요. 헌신.
무서우니까 굴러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나름 일리가 있는 말이긴 하네요. 좀.
허리 제게 대책이 하나 있습니다. 떨리시는지
아, 이거 앞스페 쓰려고 한 건데 잘못 나갔네.
목만 축이겠습니다.
어... 아...
제발 견디십시오. 훈바이리.
아... 와, 근데 한타 개 길어져서 겨우, 아, 진짜. 오, 이걸 지른다고?
두려움을 마주하세요.
바무?
참으십시오. 훈바이리. 스팅턴.
어, 잠깐만, 갈 수도 있겠다. 아하, 막발, 하하, 씨. 아, 오늘 막발 운동 많이 된다 진짜. 어? 니콜라스 막발 덕분에 운동 많이 돼. 아니, 오늘 스트레스 좀 많이 받을 거야, 막발 때문에 이거.
통제 성공. 레드시. 다가오는 겁니까? 마다 않겠습니다. 디 아바던. 목만 축이겠습니다.
아, 제발. 아, 제발 질퍽이. 아, 질퍽이. 아, 질퍽이.
참으십시오. 통제 성공. 죄인이 줄어들지 않는 견디십시오.
오케이, 공포 들어간 거 개추죠.
더블
놀랍게도 궁을 켜놨기 때문에 방금 니콜라스가 아무것도 못하고 맞는 것 같기만 했지만 나름 영향력이 있었다는 거예요. 아니, 궁을 켜놨기 때문에 실상은 이 영향력이 있긴 했다는 거예요. 마치 just like 진공, just like 초진공 흡기.
통제 성공. 참으십시오.
얘들아, 혹시 다 잡아가니?
정신이 드십니까?
목만 축이겠습니다. 리듬
이거야. <laughs> 역겨우신가요? 억울하신가요?
시간입니다.
당신을 이해합니다, 저는.
Triple kill.
훈유 완료.
오, 야, 지뢰가?
목표 처치.
제법 목만 축이겠습니다. 통제 성공.
아이, 진짜 막발.
영을 쓰겠습니다.
아니, 진짜 오늘 막발만 제대로 보네, 진짜. 아니, 막발만 한 열 대도 맞은 것 같은데. 저거 쏠 때 F 누르면 피할 수 있다고요? 그거 그냥 막 쓰면 안 되던데. 약간 개 고수 모먼트로 진짜 말도 안 되는 적절한 타이밍에 해야 되던데요. 그냥 바스도 근데 독하다.
힘을 보태야 할 때입니다.
적의 기습이다.
여기는 제법 잘 견디네요. 리듬 편히 쉬기. 제게 계책이 하나 있습니다.
아, 아! <laughs> 신라천적.
조용히 주력을 지는 정신이 드십니까? 통제 성공. 관용이 필요하겠군요. 참으십시오.
진정한 공포를 맞이하십시오.
통제 성공.
이 자식아, 이 자식아,
리듬 조용히 주력을 지
진정한 공포를 맛보십시오.
스팅그마 리듬 두렵지 않습니다.
우와, 뭐야, 노빠꾸 이거.
다가오는 겁니까? 마다 않겠습니다. 통제 성공. 참으십시오.
아, 레이저 뭐야, 레이저 뭐야.
조용히 주력을 지는 목만 축이겠습니다.
아, 자동사냥. 아, <laughs> 아, 자동사냥이.
통제 성공. 스팅그마 참으십시오.
두려움이 마주하세요.
정말 무섭군. 니콜라스 정말 무섭군.
리더십 편히 쉬 스티븐.
돈 많을 때 왜 티 안 사고 허리 바지 가나요? 똑같은 가격 대비 이 티셔츠에 비해서 허리랑 바지가 조금 빠르게 효율을 뽑기 좋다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참으십시오. 통제 성공.
실제로 더 싸기도 하고, 예, 구매 비용이 낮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조금 더 빨리 효율을 뽑을 수 있는? 티가 사실 그냥 체력 뻥튀기 해주는 거라 제일 좋긴 한데 너무 비싸요. 얘가 얘가 너무 비싸. 예, 몇백원 아껴가지고 도핑도 하고, 어? 예, 탱커들은 남는 돈을 알차게 써야 돼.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불러.
목만 축이겠습니다. 부디
아, 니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디 아바타.
어, 자네 나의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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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견디십시오. 훈 완료.
얘들아, 근데 뭔가 좀 잘, 잘못된 것 같은데?
계속 목만 축이겠습니다.
어? 아니, 신라천정 이번에 내가 당한다고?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그래도 끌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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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었다.
떨리시는지 참으십시오. 편히
야, 가로시야!
더블
님 고수임?
스티븐.
아니, 저걸 이 대 일에 이거네?
인정하십시오. 성약을 목만 축이겠습니다. 견디십시오. 훈 완료. 스티븐. 관용이 필요하겠군요. 두렵지 않습니까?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니, 로슈장 고수인가? 아니, 방금 레베카 때문에 좀 맛없게 난전이 있었는데 저거를 이기네?
괜찮은 판단이었어.
Good game.
부질없는 저항이라 말하지 않았습니까?